안녕하세요. 귀요미티비의 귀요미입니다. 아니, 미트입니다. 어, 제가, 어, 맑은 숲이었다가 갑자기 귀요미로 바뀌어서, 그래서 그러시는 분들이 많았을 텐데, 어, 제가 다시 맑은 숲티비로 할 거니까 걱정 마시고요. 어, 네, 여기는 지금 제가 마크를 하려고 마크 세상에 지금 온 겁니다. 음, 이런, 뭐, 저는 친구를 스폰도 안 했는데, 이런 친구가 있을 이유가 있을까요? 아마도? 음, 상상치도 못하는 일. 저 예쁘죠? 한번 가보도록 벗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예쁘죠? <laughs> 근데요, 저는 갑옷 은근히 좋아요. 어디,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몰라요. 언제, 어디서 무언가를 만날지도 몰라가지고, 일단 저는 입고 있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입고 있다, 입고 있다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이거는 에메랄드 검이에요. 네, 정품 애들이 좀 쉽게 보여주고 있는, 있는 건데요. 한번 일단은 제가 욕심을 낼 수는 없겠죠? 제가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런 친구들은 왜 자꾸 여기 있을까요? 어, 이해가 안 간다니까요. 아! 아유, 다행히도 없으셨네요. 요, 요 집은 언젠가부터는 모르겠지만 계속 나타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일단은 제가 여기다가 집을 지어야겠죠. 먼저 집을 지을 공간을 도착을 했고요. 제가 검들 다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평범검이 나무검, 돌검, 철검, 금, 황금검, 다이아몬드검 이렇게는 그냥 누구나 마크에서 있는 거고요. 이제 요 에메랄드, 에메랄드 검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있다. 이게 에메랄드 검, redstone 검, 이거는 금검, 어, 여러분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금검이 있어요. 황금 보, 황금이 좋게요, 금이 좋게요. 당연히 둘 다 똑같으니까 둘 다 좋겠죠. 금을 고르면은 황금이랑 금이요. 이렇게 똑같은 거죠. 이게 다이아몬드검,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고요. 이거는 물검, 요것도 잘 모르겠고, 요거는 포도검이고, 이거는 새로 나온 거고요. 이거는 스포날 같은 걸로 돼 있어가지고 저도 잘은 모르겠고요. 짜잔, 여기 갑옷도 새로 나왔어요. 이렇게 갑옷도 새로 나온 거예요. 이거는 제가 이거는 제가 신, 뭐를 신청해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실망하지는 마시고요. 네, 어, 일단은 저는 다이아몬드 검, 에메랄드 검만 갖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 집에 왜 이렇게 나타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 집에서 그냥 살까요? 아, 사는 건 좀 그렇고 그래가지고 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봐봐요. 이렇게 꼭 이런다니까요. 상자에 아무것도 없으면서 이렇게 자랑하려는 모습. 저는 이런 모습이 제일 싫어요. 이런 거는 도둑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서 저는, 아, 도둑이라고 말한 거는 죄송한데요. 도둑은 그래도 아니지만 그래도 진짜 짜증나요. 이렇게 제가 예전에 이쪽에 좋은 게 있겠지 이러고 생각을 했는데요. 알겠고요. 그냥 뭐예요? 돼지. 이거 돼지고요, 돼지. 이거 어떻게 돼지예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정말 시끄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니, 이중상. 아, 요 집도 진짜 짜증나요. 여러분이 몰라서 그렇지. 요 집도 이 상자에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그리고 막 자랑하려고 무슨 큰 집을 지으냐. 아, 하고 보니까 올라가는 계단도 없어요. 그, 날아서 가봐 보니 이것밖에 없어가지고 이것도 다 부시도록 할게요. 아니, 남의 집을, 남의 집을 꾸며야 되는데 제가 일단은 지도를 먼저 꺼내야겠어요. 지도가 없으니까 진짜 어디가 어딘지를 잘 모르겠고 계속 이렇게 있는 것도 진짜 짜증나고 그래서 지도를 좀 꺼내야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제가 이렇게 하면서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지도를 네, 찾아보시도록 하세요. 아, 그냥 칠까요? 지도라고? 그, 지, 그냥 치는 게 나, 나을 것 같아요. 여기 있다. 어, 그냥 빈 지도? 위치 정보 지도 만들기 이렇게 해가지고 나머지 지도는 이건 뭐야? 딱. 아, 네. 일단은 이거를 일단은 요거를 이렇게 옆으로 하고요. 음, 제가 지금 이쪽에 있는 거래요. 일단은 저는 요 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가 앞으로구나. 네, 만났어요, 지금. 요 집이 또 새로 생긴 집이라고 하는데요. 그렇죠. 또 새로 생긴 집이죠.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저희 동생이 와가지고요. 안녕.